안녕하세요, 직진입니다. 버튼게임 보면서 이해 안 되는 거 6번, 3번 위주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8인 9인이 선택하는 거에 있어서 각자 성향들이 드러났습니다. 5번 참가자는 지금 떨어뜨리는 게 낫다라고 하지만 결론적으로는 평화주의자를 자처하며 다른 이들에게 밉보이지 않는 호감작의 위치에서 몸을 사립니다. 6번 참가자는 담배에 있어서 남자 참가자들과 부딪힙니다. 근데 사실 이해가 안 되는 게 왜 여기까지 와서 담배를 못 참고 피해를 주는지 모르겠습니다. 머니게임에서도 담배 문제로 시끄러웠었는데 이번 참가자들이 대부분 머니게임을 안 보고 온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아쉬웠고, 6번 참가자가 말하는 절박함이 없어 보인다는 말은 담배를 코인을 주고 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의지가 있으면 참을 수 있는 건데 그걸 안 참고 코인으로 담배를 사는 모습을 보여주면 시청자들이 보기에 간절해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죠. 근데 생각해 볼 것은 이런 서바이벌 상황에서 금연을 할 정도의 의지가 있는 자들이었다면 이 버튼게임에 애초에 나오지도 않았을 거라는 것이 제 의견입니다. 6번은 자신은 흡연을 하지만 여기서는 참을 거라면서 남자 참가자들도 금연에 동참할 것을 요청하지만 남자 참가자들은 귓등으로도 안 듣습니다. 오히려 5번 참가자처럼 이러다 담배도 못 피게 되겠구나 라는 한심한 발언만 나옵니다. 흡연자 중 몇몇은 화장실에서 담배를 핍니다. 공용으로 사용하는 공간임을 뻔히 아는데도 그런 거 신경 쓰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일단 저지르고 보는 거죠. 그 와중에 게임 rulebook을 보면서 상의하고 있는 참가자들의 모습을 보며 의미 없어 보였다고 말하는 3번의 태도에서 알 수 있는 점은 3번은 BJ로서 다른 서바이벌 프로그램들을 좀 많이 본 듯하며 자신이 스스로 브레인이라고 생각하고 핵심을 관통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자신하는 것 같습니다. 어차피 자신도 rulebook을 다 보고 나서 의미 없다라고 판단해놓고서 다른 사람들이 같이 고민하는 것이 의미 없다라고 단정짓는 것은 팔로워의 기질보다 리더로서의 기질이 큰 사람이라고 느껴지죠. 6번 참가자는 나름의 생각을 통해 아이디어를 제공하려 하지만 샤워실을 쓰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도루묵인 상황이 되고 다른 참가자들로부터 보이지 않는 무시를 받게 됩니다. 6번 참가자 스스로가 자신이 샤워실 이용을 안 할 예정이라고 말하는 순간 스스로 바보가 된 셈이죠. 다른 사람들의 코인을 이용하겠다는 건데 이용하려고 생각했던 사람마저 이용하지 못하게 만드는 바보 같은 말이었습니다. 내 코인을 통해 다른 사람에게 이득을 주는 상황을 참가자 개개인이 쉽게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이죠. 근데 6번은 그걸 당연하게 생각했습니다. 그걸 당연하게 생각하기에 6번 참가자는 자연스럽게 무시를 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앞서 담배 얘기로 훈수를 뒀던 6번이기에 남자 참가자들에게는 더 마이너스 요소로 작용했을 거고요. 3번의 제안은 공격적인 편입니다. 남자 여자로 편을 가르기도 하고 누구보다 자신이 배신할 가능성이 높은데 방어기제 마냥 자신이 배신당할까봐 두렵다는 식으로 말을 합니다. 사실은 자신이 배신해서 이득을 취하고 싶은데 다른 사람이 먼저 선수칠 것을 걱정하는 발언들입니다. 그리고 첫째 날부터 술 파티를 벌이는 장면은 머니게임 참가자랑 거의 다를 바가 없네요. 저도 술을 잘 먹지 않는 입장으로서 한심해 보이긴 했습니다. 술 먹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주사를 부리고 토까지 하는 장면에서 철이 없구나 라는 생각이 저절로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토를 치우는 것은 여자들입니다. 이럴 땐 남자들이 의리가 없네요. 이렇게 챙겨주는데 결국 팽당하는 건 숫자가 적은 여자들입니다. 아, 물론 토를 하는 사람의 등을 두드려주고 있었을지 모르죠. 그리고 6번은 코인을 3번에게 빌려줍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딜을 해버리는데 이게 6번 참가자에게 도움이 되는 길은 순전히 3번이 6번을 믿는다는 전제 하인데 왜 6번은 3번을 믿은 걸까요? 6번이 보기에 3번은 독고다이인 것처럼 날카로운 반론을 들어 평화를 깨는 듯한 발언들을 합니다. 그러나 그런 생각들이 판을 깨고 핵심을 관통할 때가 있다는 것을 아는 듯합니다. 또한 자신이 컨트롤하지 못하는 남자 세력에 끄나풀 하나를 심는다는 느낌인 건데 남자 참가자들을 휘어잡을 만한 힘이 있는 사람으로 3번을 선택한 겁니다. 실제로 3번은 이후 플레이에서 여론을 조작하는 데 강력한 정치적인 힘을 발휘합니다. 6번의 사람 선택은 옳았으나 3번과 코인 하나로 신뢰를 쌓기에는 어려웠던 거죠. 6번이 3번에게 준 코인은 3번에게는 큰 가치가 없다고 봅니다. 그냥 꽁돈 하나 생긴 거죠. 우승자가 2명인 이상 자신이 믿을 만한 사람 한 명 빼고는 다 적이라고 보면 됩니다. 거기에 자신이 생각했을 때 어리버리한 플레이를 하는 6번은 도움이 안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한 거죠. 여기서 코인을 무담보로 3번에게 주므로 3번은 6번이 진짜 이상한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자신에게 필요 없는, 자신의 힘이 필요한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자신을 도울 수 있는 사람이 아닌 자신이 챙겨야 하는 사람이 늘어나는 건 3번 입장에서는 귀찮은 일이죠. 그런 이유인지 몰라도 3번은 6번을 쳐냅니다. 코인은 전혀 상관하지 않고 말이죠. 만약 이번에 6번이 살아나게 되면 다시 한번 3번에게 이용당하게 될지 기대가 되네요. 이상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